신성 델타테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마스터치입니다. 오늘 제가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요. LS 에코 에너지가 지금 LG 구회장 일가 계열사인데요. 지금 초전도체 사업을 신규로 지금 추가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신성 델타테크는 아직 공시를 안 띄웠는데, LS 에코 에너지가 먼저 선수를 쳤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의 신성 델타 테크도 가만있으면 안 되겠죠? 신성 델타 테크 초전도체 신규 사업 빨리 추진해달라고 반드시 진행해달라고 제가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여기에 동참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찬성 문자 보내주시면 의견을 취합해서 회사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신성 델타 테크 초전도체 신규 사업 추진에 찬성하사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찬성, 찬성이라고 반드시 문자 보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한 분도 빠지지 말고 많은 분들이 찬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의견을 취합해서 회사에 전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0102749-3467로 찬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신성이 초전도체 신규사업 빠르게 조속히 진행할 수 있도록 제가 의견을 취합해서 회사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는 신성 델타테크 주지도 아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지지 말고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십시오. 행동해야만 우리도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생각으로, 머리로만 생각해서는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신성 델타테크 초전도체 신규 사업에 찬성한다 하시는 분들 010-2749-3467로 지금 바로 찬성이라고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등기. 신성이 방재규 부사장, 퀀텀에너지 연구소의 방재규 부사장한테 등기를 보냈다. 이런 이슈가 논란이 되면서, 과연 신성은 퀀텀에너지의 유상증자로 지분을 확보하는가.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그리고 지금 CCS와 특허 분쟁에 있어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APS, 미국 물리학회 3월 4일 발표는 어떻게 되는지, 과연 조 바이든 대통령, 빌 게이츠는 여기에 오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겁니다. 그리고요, 추가적으로 지분을 확보하고 초전도체 사업을 신성이 3월 4일 이후에 실제로 진행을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모든 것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선 이미 공유해 드렸고요. 여러분께 알려 드리려고 하니까 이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신성, 신성이라고만 문자 보내 주십시오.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든 정보 총 정리해서 문자로 지금 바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중요한 핵심 정보니깐요꼭 받아 가시고요. 이거 절대 공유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만 알고 계시고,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 신성 주주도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010-2749-3467로, 신성, 신성이라고, 반드시 문자 주십시오. 24시간, 핸드폰 열어야 테니까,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여러분들, 신성 주주도 하시는 분들은, 이 핵심 정보, 꼭 받아가시고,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십시오. 입장하실 분들, 010-2749-3467, 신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미국 물리학회 홈페이지에 들어왔는데요. 3월 8일부터 4일까지 세미나가 발표 예정인데, 지금 어떤 발표냐, PCPO SOS LK99, 이거에 대한 초전도체 특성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이고요. 이거를 제가 한글로 번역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3월에 지금 3월 4일부터 8일까지 미국에서 세미나를 하는데 미국 물리학회 홈페이지에 등록이 됐고요. 신흥 초전도체의 효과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돼 있고 PCPO-SLS-LK99의 새로운 명칭이죠. 여기에 초전도체의 특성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발표될 것인데 여러분께 제가 지금 입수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만 알고 계셔야 신성 델타 테크로 우리만 크게 먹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고생 많이 했어요. 그동안 고생 많이 하신 신성 델타 테크 주주님들, 진짜 크게 수익 날수 있도록 제가 입수한 정보 알려드릴 건데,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자, 나는 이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22 749에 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010-2749-3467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숫자 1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입수한 특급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미나에서 발표하게 될 내용과 상당히 관련이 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신성 델타 테크가 주가가 20만원 30만원 갈수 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엄청난 소재정보고요 절대로 이거 여러분만 알고 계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현화번호010-2749-3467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24시간 핸드폰 열어낼테니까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신성 델타 테크 주주님만 보내달라는 얘기입니다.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 미국에서 어떤 발표가 이루어질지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그 힌트를 제가 드릴 테니까 꼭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0 1 0 2 7 4 9 3 4 6 7 간단하게 숫자 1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 새로운 결과가 나왔다. LK99 초전도체 맞다. 이런 뉴스가 나왔죠. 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과연 어떤 정보가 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신성 델타 테크 지금 초전도체 이슈가 되고 있느냐 지금 여의도에서는 이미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엄청나게 중요한 정보고요 조만간 신성이 10만원 넘어서 20만원까지 갈수 있는 그런 재료가 떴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이 재료를 여러분들께 무조건적으로 공개할 수는 없고요. 상단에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010-2749-3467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고급 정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예요. 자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달라는 얘기입니다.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의도에서 돌고 있는 특급 정보. 지금 신성 델타 테크 LK99 관련해서 엄청난 재료를 제가 공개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절대 아무하고나이 정보를 공유해서는 안 되고요. 여러분들 혼자만 꼭 알고 계시고, 이거는 제가 엄청난 그 로비를 해서 알아낸 정보기 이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암호화구나 공유를 절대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 2749 3467로 간단하게 숫자일 1, 숫자1 문자 보내주시고 총 전도체 왜 성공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고급 정보 꼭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중국에서 LK 99 따라했다가 진짜 돈에 이런 뉴스가 작년에 나왔었죠. 중국에서는 이미 이 LK 99에 그 가능성에 대해서 알고 있고요 중국 뿐만 아니라 유럽 지금 미국에서도 지금 이것이 한국에서 성공하면은 자기네들이 쪽팔리기 때문에 이걸 공개 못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LK-99란 엄청난 상온초전대체를 우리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힘을 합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어 지금 LK-99가 실제로 상온 초 전도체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지금 가치 평가를 못 받고 있는 이유는 중국, 유럽, 미국에서 한국에서 성공을 해버리면은 한국에서 노벨상을 탈 거기 때문에 지금 겁 먹고 있는 것뿐입니다. 여러분들 신형 델타테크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지금 LK 99 관련해서 퀀텀에너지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 주가는 30만원, 40만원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그 이유를 반드시 알아가시길 바라겠고, 절대 시장에 악의적인 뉴스에 흔들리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악의적인 뉴스에 흔들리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악의적인 뉴스에 흔들리지 않으시는 분들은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 셀트리온이 개 잡주였던 적이 있어요. 셀트리온의 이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성공 못한다 이런 얘기를 했던 구 시장에서 90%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엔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셀트리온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과거 다시한번 되돌아보면서 신성별파테크 LK99 콘퍼먼드 연구소 어떻게 성공하는지 지켜보시기만 하시는 얘기입니다 제가 빠르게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를 보내시고, 고급 정보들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